태양 아래 모든 것이 타버릴 듯한 대지. 끝없이 펼쳐진 붉은 사막 위로 신기루처럼 솟아오른 마천루들. 우리는 이곳을 기름의 땅, 황금의 제국이라 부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UAE, 쿠웨이트. 전 세계의 검은 황금을 손에 쥐고 지구의 경제를 뒤흔드는 자들. 그들은 황금으로 성을 짓고 슈퍼카로 사막을 질주하며 세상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조차 발밑에 흐르는 수조 원어치의 석유보다 더 간절히 바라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석유는 넘쳐나지만 마실 물 한 컵이 없어 국가의 존립을 걱정해야 하는 잔인한 현실. 1,000조 원의 자산가인 빈 살만 왕세자도 두바이의 화려한 통치자들도 밤마다 꾸는 악몽은 동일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수도꼭지에서 물 대신 모래바람이 나오는 순간 그들의 제국은 신기루처럼 사라질 것이라는 공포입니다. 이 절박한 생존의 갈림길에서 그들은 전 세계를 뒤졌습니다. 전차를 잘 만드는 독일, 정밀한 기계를 만드는 일본, 예술을 논하는 프랑스. 하지만 그들은 사막의 갈증을 해결해주지 못했습니다. 막대한 비용과 공기지연, 그리고 기술적 한계라는 핑계만을 늘어놓을 뿐이었죠. 그때 사막의 끝에서 거대한 철의 함대와 함께 나타난 이들이 있었습니다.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외칠 때 우리가 물을 터뜨려 주겠다며 묵묵히 땀 흘리던 이들. 아파트 수십 채 크기의 거대 설비를 통째로 배에 실어 바다 건너 배달하는 나라. 바닷물을 생명수로 바꾸는 기적의 필터를 전 세계에서 가장 정교하게 깎아내는 나라. 일본이 포기하고 유럽이 경악한 그곳에서 오직 실력 하나로 중동의 국왕들을 줄 서게 만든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왜 사우디의 왕자들은 한국 건설사 대표가 나타나면 버선발로 마중을 나오는가? 왜 전 세계 해수담수화 시장의 절반은 한국이라는 이름으로 채워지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단순한 건설을 넘어 전 세계의 생명을 수출하는 K인프라의 위대한 승전보를 기록하려 합니다. 황금보다 귀한 물을 찾아 떠나는 70년의 여정, 그리고 사막에 꽃을 피운 한국인의 집념. 그 소름 돋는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우리는 흔히 중동을 축복받은 땅이라 부릅니다. 발만 구르면 쏟아지는 검은 황금, 석유가 부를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은 그들에게 부를 주신 대신 가장 가혹한 형벌도 함께 내렸습니다. 바로 물이 없는 땅이라는 저주입니다. 중동의 연간 강수량은 100 남짓. 하지만 증발량은 그 10배가 넘습니다. 땅 위에는 흐르는 강물이 없고 땅 밑의 지하수는 이미 수천 년 전 고갈되었습니다. 석유를 팔아 금을 사고 최첨단 빌딩을 세워도 정작 국민들이 마실 물 한 컵이 없어 국가 전체가 말라 죽을 위기. 이것이 중동 부호들이 숨기고 싶어 했던 잔혹한 진실이었습니다. 1970년대 이 갈증을 해결하겠다고 나선 것은 당시 기술의 정점에 있던 일본과 프랑스였습니다.
특히 일본의 기세는 대단했습니다. 사사쿠라와 미쓰비시 같은 기업들은 전 세계 해수담수화 원천 기술을 독점하고 있었죠. 그들은 정교한 도면과 천문학적인 자본을 앞세워 중동의 대형 프로젝트를 싹쓸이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그들의 상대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일본 기술자들은 하얀 와이셔츠를 입고 현장을 지휘했고 한국은 그저 그들이 시키는 대로 삽질이나 하는 하청업체에 불과했습니다. 기술은 일본에게 배우고 우리는 몸으로 때운다. 그것이 당시의 서글픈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대 제국 일본의 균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의 기술은 깨끗한 실험실과 정교한 매뉴얼 안에서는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중동의 사막은 실험실이 아니었습니다. 낮에는 50도를 웃도는 폭염, 밤에는 영하에 가까운 혹한. 그리고 기계의 모든 틈새를 파고드는 미세한 모래 입자들. 일본의 정밀기계들은 이 가혹한 환경을 견디지 못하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파이프는 부식되었고 필터는 모래에 막혔으며 시스템은 과부하로 멈춰섰습니다. 이때 일본이 보인 태도는 중동 국가들을 더 절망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공사 지연의 책임을 환경 탓으로 돌렸습니다. 수리가 필요할 땐 일본 본사에서 부품이 올 때까지 수개월을 기다리라고 배짱을 부렸습니다. 중동 사람들에게 물은 하루라도 없으면 죽는 생존의 문제였지만 일본에게 그것은 그저 계약서상의 숫자였을 뿐입니다. 바로 그 위기의 순간 사우디아라비아의 알주베일 현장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일본 기술자들이 더위와 모래바람을 피해 에어컨이 나오는 컨테이너로 숨어들 때 뙤약볕 아래서 끝까지 용접기를 놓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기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일본의 매뉴얼을 맹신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중동의 환경에 맞는 한국식 현장형 기술을 직접 만들어 나갔습니다. 기계가 멈추면 밤을 새워 뜯어고쳤고 모래바람이 불면 온몸으로 장비를 감싸 안았습니다. 당시 사우디의 국왕은 현장을 시찰하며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합니다. 수조 원짜리 프로젝트를 벌이고 도망가는 글로벌 강대국들 사이에서 오직 한국인들만이 약속한 날짜를 맞추기 위해 24시간 불을 밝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술은 가르칠 수 있어도 책임감은 가르칠 수 없다. 사우디 왕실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동반자는 일본의 화려한 도면이 아니라 한국인의 기름때 묻은 손바닥이라는 것을요. 일본이 포기한 공사기간을 10개월이나 앞당겨 완공한 그날 사막 한가운데서 뿜어져 나온 시원한 물줄기는 전 세계 방산과 건설 시장을 뒤흔든 선전포고였습니다. 단순히 물이 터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해수담수화 지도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옮겨가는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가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중동은 더 이상 일본을 찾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절박할 때 곁을 지켰던 나라, 대한민국을 향해 그들은 더 거대한 프로젝트를 제안하기 시작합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해수담수화 플랜트 건설은 그야말로 인간 한계와의 싸움이었습니다. 축구장 수십 개 면적의 복잡한 설비를 사막 한가운데서 조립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이었죠. 낮에는 섭씨 50도가 넘는 살인적인 폭염 속에서 용접기는 불을 뿜었고 예고 없이 들이닥치는 모래풍풍은 정밀기계의 내부를 망가뜨리기 일쑤였습니다. 숙련된 엔지니어들은 중동의 열악한 환경을 견디지 못하고 떠났고 현장에서 조립된 부품들은 오차를 일으키며 가동이 지연되었습니다. 전 세계 건설사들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담수화 플랜트의 한계다. 더 크게 더 빨리 짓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이죠. 모두가 현장에서의 고통을 숙명이라 여길 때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상식 밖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꼭 사막에서 지어야 하는가? 한국 공장에서 완벽하게 만든 다음 통째로 배달할 수는 없을까? 이것이 바로 전 세계 건설 역사를 새로 쓴 원모듈 one 마이너스 마줄 공법의 시작이었습니다. 아파트 3층 높이, 무게 수천 톤에 달하는 거대 담수 증발기를 수만 개의 부품으로 쪼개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한국 창원 공장에서 단 하나의 덩어리로 완성하겠다는 미친 계획이었습니다. 경쟁국이었던 유럽과 일본은 비웃었습니다. 그런 거대한 철덩어리를 어떻게 바다 건너 수만 킬로미터 밖으로 옮긴단 말인가? 배가 가라앉거나 기계가 뒤틀려 쓰레기가 될 것이라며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증명해 보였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의 거대 공장은 거대한 담수화 설비를 찍어내는 정밀한 거대 전시장으로 변모했습니다. 단순히 크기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만 개의 튜브와 밸브가 0.1의 오차도 없이 맞물려야 하는 이 설비는 거대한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 기술과 초정밀 화학 플랜트 기술이 결합된 한국 공학의 결정체였습니다. 현장에서 3년이 걸릴 작업을 한국의 최첨단 설비와 숙련된 인력들이 1년 만에 그것도 훨씬 더 높은 품질로 완성해 나갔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거대한 괴물을 사막으로 옮기는 전무후무한 수송작전이었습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 경남 창원항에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자체 동력을 가진 특수운반 차량 모듈 트랜스포터 수백 대가 마치 거대한 지네처럼 움직이며 4,000톤이 넘는 담수 설비를 집어 올렸습니다. 이 설비는 축구장 하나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압도적인 크기였습니다. 이것이 거대 반잠수식 선박에 실려 태평양과 인도양을 건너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관이었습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강철 성벽. 외신들은 이를 두고 현대판 모세의 기적이라며 타전했습니다. 파도와 바람의 저항을 계산하고 선박의 수평을 유지하며 수만 킬로미터를 항해하는 기술. 그것은 오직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가진 대한민국만이 할 수 있는 예술이었습니다.
수개월의 항해 끝에 사우디 알주베일 항구에 한국의 함대가 나타났을 때 현지 관계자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남들이 수년 동안 모래바람을 맞으며 조립해야 할 공장이 한국에서 온 배에서 완성된 모습으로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원모듈 공법은 공사기간을 1년 이상 단축시켰고 품질은 현장 조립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중동의 모든 담수화 프로젝트 입찰서에는 한 줄의 문구가 추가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과 같은 방식으로 인도할 것. 이제 한국은 기술을 넘어 전 세계 건설의 새로운 표준을 만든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를 움직이는 힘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전엔 석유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기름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물이 없으면 단 3일도 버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중동의 왕자들이 밤잠을 설치며 고민하는 건 기름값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들에게 물을 먹일 수 있을까 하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 절박한 상황에서 전 세계가 딱 한 나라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우리가 수도꼭지를 잠그면 중동의 미래도 멈춘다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기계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물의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사우디의 실권자 빈 살만 왕세자가 670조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돈을 쏟아붓는 꿈의 도시 네옴시티. 하지만 이 화려한 도시 계획도 물이 없으면 그저 사막 위의 신기루일 뿐입니다. 빈 살만은 전 세계를 뒤졌습니다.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사막 한가운데서 물이 콸콸 나오게 할 나라를 찾은 거죠. 그때 그의 손을 잡은 게 바로 한국입니다. 남들은 100만 원 들여서 물 1톤 만들 때 한국은 단돈 몇만 원의 깨끗한 물을 뽑아내는 미친 가성비를 가졌거든요. 이제 네옴시티의 모든 화장실, 모든 수영장, 모든 공원에는 한국의 기술이 흐르게 됩니다. 한국이 없으면 네옴시티는 그냥 거대한 모래더미에 불과한 셈입니다. 이제 한국의 위상은 상상 이상입니다. 전쟁을 막는 방산 무기도 대단하지만 굶주린 이들에게 물을 주는 담수화 기술은 국격 자체를 바꿔놓았습니다. 물이 부족해 아이들이 병들어가는 아프리카, 가뭄으로 땅이 갈라진 동남아시아. 그곳에 태극기가 그려진 한국의 담수화 트럭이 도착하면 현지인들은 눈물을 흘리며 환호합니다. 미국이나 유럽도 못한 일을 한국이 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마워요, 코리아. 라는 외침이 전 세계 사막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한국이 전 세계인의 생명을 구하는 진짜 영웅으로 대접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 70년 전만 해도 남의 나라 도움 없이는 물 한 바가지 마음 놓고 못 마시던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전쟁터에서 미군이 주는 물통을 얻으려 줄 서던 나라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마른 땅에 물을 뿜어주는 유일한 구원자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한국인의 저력입니다.
안 되면 되게 하고 밤을 새워서라도 약속을 지키는 그 미친 집념. 창원 공장의 뜨거운 열기와 사막의 모래바람을 견뎌낸 우리 아버지, 우리 형제들의 땀방울이 모여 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의 갈증 대한민국이 끝내겠다고 말이죠. 사막 한가운데 솟구치는 물줄기를 보십시오. 저건 그냥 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이고 전 세계가 우리에게 보내는 박수갈채입니다. 우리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한국은 달이나 화성의 기지를 지을 때 필요한 우주 물 기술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마르지 않는 한, 한국인의 열정이 식지 않는 한, 사막에 꽃을 피우는 우리의 기적은 계속될 것입니다. 세계를 먹여 살리는 나라, 생명의 물을 선물하는 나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